아마 그쵸? 크리미널의 그 인기가요. 그게 막방이었나 첫방인가? 막방? 막방. 내가 크리미널 이 주 했죠? 일 주? 일 주 했어요? 아, 그럼 하나밖에 없구나. 이제 좀 활동을 최소 이 주는 해야 되지 않을까. 그쵸? 네, 아, 이때 네, 일단 정답 볼게요. 뭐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. 네, 크리미널 흑발 수트. 맞아요. 되게 오, 음, 아, 좀 멋있는데. 이때 제가 조금 이제 얘기를 덧붙여서 얘기를 하자면 너무 바빴어요, 이때 당시에. 그래서 이때 제가 얼굴이 좀 잘 붓는 편이거든요. 근데 새벽 한 두세 시쯤에 이제 녹화를 했던 것 같아요, 스케줄을 하다가. 이제 그래서 붓기가 쫙 빠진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막, 아, 이렇게 약간 기진맥진한 상태로 이제 하는데, 그냥 하고 일단 녹화를 하고 내려왔는데 이제 주변 이제 뭐 스태프분들, 매니저분들, 야, 너무 좋다. 너무 힘 빼고 하니까 너무 좋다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진짜 졸려서 그러는 건데, 아야, 그 상태로 해. 그냥 졸려 해. 너무 열심히 하지 마. 이러면서 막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. 맞아. 사실 크리미널 제가 방송을 세 번 정도밖에 못했는데, 아, 이 정말 열심히 한 걸 고작 세 번밖에 못 보여줬다니 너무 아쉽네요. 근데 그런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나면서 응원하고 얘기도 나누고, 자, 다시 한번 녹화 갈게요 하면서 하면 몇 주건 재밌게 하겠지. 근데 앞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랬었어요. 네.